꽃아, 꽃아, 넌 무슨 꽃이니? 글 박혜미. 어느 한 마을에 개미학교 선생님이 달개비라는 꽃을 찾아 같이 사진을 찍는 과제를 주셨어요. 꼬마 개미 진아는 학교가 끝나고 산을 올랐어요. 진아는 민들레에게 물었지요. 꽃아, 꽃아, 넌 무슨 꽃이니? 그러자 민들레가 대답했지요. 난 민들레야. 지아는 더욱 깊은 산으로 갔어요. 그곳에는 무궁화가 있어서 무궁화에게 물었지요. 꽃아, 꽃아, 넌 무슨 꽃이니? 그러자 무궁화가 대답했어요. 난 무궁화야. 지아는 더욱더 깊은 산으로 갔어요. 거기에는 개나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지아는 물었어요. 꽃아, 꽃아, 넌 무슨 꽃이니? 그러자 개나리가 대답했지요. 난 개나리야. 지아는 실망을 하고선 집 쪽으로 향했어요. 그런데 눈에 띄는 꽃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아는 물었어요. 꽃아, 꽃아, 넌 무슨 꽃이니? 그러자 이번에도 꽃이 대답했어요. 난 달개비야. 지아는 정말 기뻤어요. 지아는 한 번 더 물었어요. 달개비와 너와 함께 사진을 찍어도 되겠니? 그러자 달개비가 웃으며 대답했지요. 그럼 찰칵! 지아는 활짝 웃으며 집으로 향했답니다.